안녕하세요, 돌균입니다. 어, 이것 또한 테스트 영상입니다. 테스트를 몇 개를 찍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, 욕심이 있다 보니까 시작부터 욕심을 너무 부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 어, 영화를 얘기할 겁니다. 그리고 테스트 영상에서 보여드릴 영화는 배트맨입니다. 마이클 키튼이 주연했던 배트맨이고 어, 잭 니콜슨이 조커 역을, 킴 베이싱어가 그 기자 역을 맡았는데 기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군요. 그리고 음, 음, 감독은 팀 버튼이었고요. 마이클 키튼은 이때 배트맨과 배트맨 투를 찍고, 그리고 버드맨에 이어서 슈퍼맨 홈커밍에서 벌처까지 진정한 그 날개의 제왕으로서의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음, 테스트니까 짧게 하죠. 감사합니다.